싸가지 경매에서 추천하는 세 번째 경매 물건은 공시지가보다 낮은 파격적인 금액으로 경매가 시작되며 감정가 대비 무려 이억 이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삼삼이이며 십이월 이십팔일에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에서 경매가 진행됩니다. 이종일주 지역이며 천구백칠십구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상황에서 공시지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경매 최저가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적지 않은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삼십오 점 오 제곱미터로 사십일 평이며 토지 감정가는 삼억 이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 토지 감정가가 보수적으로 책정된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토지 감정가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경매 최저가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경매 물건입니다. 이 층 건물이며 일 층은 육십사 점 일 제곱미터이고 이 층은 십일 점 팔 제곱미터입니다. 전체 연면적은 백사십 점 사 제곱미터로 사십이 점 오 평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사천구백십사만 원이며 세 차례 유찰로 육십육 퍼센트 저감되어 경매 최저가는 일억 천구백칠십오만 원입니다. 경매 최저가로 낙찰된다면 예상되는 감정가 대비 시세 차익은 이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부동산 플래닛에서 예상한 추정가는 삼억 이천만 원이며 경매 최저가로 낙찰된다면 추정가 대비 시세 차익은 이억 이십오만 원입니다. 감정가 대비로는 육십육 퍼센트 저렴한 가격이며 추정가 대비로는 육십삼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단독주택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주민등록상으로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지만 등기상으로 낙찰자가 책임져야 하는 인수 권리는 없습니다. 중부내륙 고속도로지선 남대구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십 분 거리에 있으며 대구 일 호선 송현역에서 도보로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근거리에 전철역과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 여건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싸가지 자체 권리 분석 기준을 통과하여 누구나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는 경매 물건이지만 임장과 감정평가서를 검토하신 후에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강제경매로 진행되며 입찰 보증금은 천백구십팔만 원입니다. 낙찰가와 차순위 입찰가를 포함한 상세한 경매 현황은 매각기일인 십이월 이십팔일에 상세하게 분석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멘트 벽돌조 구조로 된 건물이며 주위 환경은 아파트 단지와 근린생활시설과 주상복합 건물 등이 혼재한 지역입니다.